여러분, 전 자유로운 여자가 될 거예요. 맞아, 여자는 자고로 당당하고 남편 말 잘 들어야 하고 아이들에게 헌신해야 하지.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나오는 대사가 아닙니다. 1920년대 이후 한국의 여성들이 자주 들어온 말이었죠. 변화와 모순으로 가득했던 대한민국의 근현대. 하지만 그 혼란의 시대 속에서도 자신만의 정체성과 꿈을 지켜온 여성 작가들이 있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도슨트 명지윤입니다. 22일 강연 청춘의 창조자들에서는 이성자, 박래현, 천경자, 최욱경, 김윤신 이 5명의 여성 작가들의 작품 세계를 자세히 살펴볼 예정입니다. 아무도 가보지 않았던 세계를 갔기에 그 누구도 보지 못했던 세계를 보게 된 작가들, 그들의 원더랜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